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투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박서진은 10월 16일 오후 3시 1분부터 10월 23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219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18만 3,098표를 받아 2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19만 770표를 얻은 영탁이 이름을 올렸으며 2위 박서진의 뒤를 이어 3위는 이찬원 35,349표, 4위는 장민호 28,744표, 5위는 임영웅 7,547표에 랭크됐습니다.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의 투표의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입니다. 모바일에서 투표를 할 경우 투표 인증서도 받을 수 있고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됩니다. 4주 연속 1위로 선정된 스타는 5개 전광판 광고에 실립니다. 4주 연속 1위 스타의 팬들은 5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서포트도 가능합니다. 제안은 스타뉴스 공식 이메일로 하면 됩니다. 스타랭킹 투표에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박서진 가수의 영상이 많은 홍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